호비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왜냐면은 얘네들이 인술만 먹힐 거예요. 사상인형 인술? 인술만 먹히는 애들이어서 지금 가이 오이가 채술이고 해서 아예 안 먹히는 것 같은데 무조건 인술되면서 스킬을 이제 끊을 수 있는 게 없는 것 같은데. 체인술이나. 수두는 금방 깨죠. 진짜 수두는 금방 깨는데 여기는 이거 깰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이거 깼네요. 어떻게 주인공이 다행히 안 죽어서 깼네요. 아마도 깼네요. 오케이 오케이, good good. 이게 나루토 오이가 체인술이고 해갖고 확실히 체인술이 제일 좋아요. 좋기는. 깼습니다. 이건 이렇게 올라가면 되고, 다음 스테이지가 물이죠. 스이게츠가 필요할 것 같은데 닌자 스이게츠가 없네요. 수속성 자부자랑 카부토밖에 축생도랑. 다음은 물입니다. 물의 사상인형 물이죠. 방금 전이 바람이었어요. 지금은 물이에요. 그래서 요것도 이렇게 깨볼까? 깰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안 되면 어쩔 수 없고.
We lose ourselves in the spirit of things. We lose our sight when we put our trust in things of this material world, Of things that fade away, yet we keep coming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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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eep coming back. One last taste of things we know.
여기는 이제 초록색 애들이 한 명을 잡으면 연달아서 잡아갖고 분신으로는 못 깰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이것도 이름 못 깨고.
Night is cold, but your heart's colder. I will wait for you. The glitch in your eyes pulled me under, but I will wait for you.
이거면 이렇게 깰지도?
Left for me to do than run and act myself a fool. No point in trusting anyone. Your eyes of diamonds keep me up. Never thought that it could be this rough. No point in trusting anyone.
이거 깰 것 같은데 이러면? 못 깨려나?
이거 이긴 것 같은데? 이긴 것 같은데 이거? 이기네. 이렇게. 이렇게 이거를 잡네요. 나이스. 이렇게 잡고 다음 스테이지가 이제 번개.
The night is cold, but your
이 친구 번개니까, 아, 그냥 일반 번개 5위로만 되는구나. 뭐 상관없죠. 똑같이 해요 그냥.
The pitch in your arms pull me under, but I will wait for you.
맨 가운데부터 잡아줘야 됩니다. 피가 없으면 없을수록 애들이 세져갖고 피가 없는 애부터 잡아주는 게 제일 좋아요.
Your eyes are diamonds, keep me up. Never thought that it could be this rough. No point in trusting anyone.
그 다음 위에 있는 애부터. 오케이. 이러면 막아줘요 한번. 나루토 죽을 것 같으니까 마지막 발악을 하고 죽어주는 걸로. 아니네. 안 죽네요 나루토. 게이득. 그럼 밑에 있는 이 친구는 안 죽네요. 인술 때문에 죽을 것 같은데. 알아서 이제 발화 중독으로 죽을 것 같은데? 안 죽니? 죽어주지 제발. 이거 이제 발화로 죽을 것 같은데 이제? 죽니 제발? 독중첩 한 3회 중첩 돼갖고 죽을 것 같은데? 오케이. 아, 와. 와, 진짜. 겨우겨우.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돼서 마지막 여기입니다. 요거 못 깨요 아직. 아, 요거 물이면 깨는데. 요거 물이면 이겨요. 이거.